기마 대 기마입니다. 중앙줄 열고요. 상이 같이 가고요. 아, 열어서 대를 할 건가 봅니다. 그죠? 차 한번 올라가겠다고 할까요? 이렇게 해서 뭐 원악마 형태 하는 거죠. 음, 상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요. 장군 한번 부르고요. 어, 살을 올리던죠. 차가 오면은 차가 이렇게 오나요? 왕이 올라올 수 있고요. 병은 이제 잡히죠. 이렇게 가면요. 사 올릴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쪽 차는 못 옵니다. 일로. 오려면 여기 와서 왔다가 올리고 이렇게 해서 와야 되는데 시간은 좀 걸리고요. 차가 와서 막는 선택을 했고요. 어, 일단은 여기 병을 잡겠습니다. 뭐 차가 피할 수도 있어요. 잡고요. 잡고요. 여기 공격하고 이제 올 수 있죠. 막아 나올 수 있고요. 아, 공격 안 했고요.
음, 상이 내려가서 먼저 달라 그러면은 차가 이렇게 막나요? 그런 수도 있고, 잡고 잡을 때 마가 나와서 양쪽을 거니까 좀 불편하죠. 여기를 이렇게 해 놓을게요. 이렇게 하고요. 음, 그 다음에 내려가면은 차가 이렇게 올 것 같긴 한데 사 올리고요. 수비 좀 할게요. 저도. 포가 뒤로 나오면요, 같이 뒤로 넘고 넘어갈게요. 뭐 포도 같이 오겠지만, 이게 포가 나오면 이 상이 못 움직여요. 상장입니다. 그래서 뭐 왕 내려가야 되고 그런 것 좀 있고요. 음, 차가 여기 왔어요. 차가 온 거는 상으로 여기 잡고요. 잡을 때 마가 이렇게 빠져서 잡겠다 이런 거죠. 여기는 안 잡으니까 여기 잡고요. 잡을 때 마가 나와서 잡겠다. 근데 마가 나오면 이제 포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살을요 보통 이렇게 붙이는데요. 지금 이러면 상 못 움직이죠. 상장이라. 그런 상황이고, 음, 이렇게 붙이면은 아직 시간이 있죠. 당장 상이 못 움직이니까요. 왕 내릴 때까지 시간이 한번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상을 잡는다. 그러네요.
음.
음, 그러면은 아래로 피할까요? 포 넘고요. 뭐 차가 내려와서 잡겠다고 하면 상이 말을 잡으니까 그런 수가 있고, 아, 마가 이렇게 오나요? 포가 이렇게 가서요. 마가 이렇게 내려오나요? 차를 달라. 아, 양포로 잡겠다. 대하자고 하면 대하자고 하면 밖으로 가네요. 여길 잡으면 내려와서 포를 달라고 한다. 그런 수인데 한번 다시 올라오고요. 포가 따라옵니까? 그럼 한번 올리고요. 포가 넘는다. 올리면 아, 이렇게 했어요.
일단 잡을게요. 뭐 잡아, 차가 먼저 걸렸으니까요. 상이 여길 잡으면은 차 잡죠. 차가 뭐 어디 피해야 되는데 여긴 못 오고, 못 오고요. 이쪽으로 가나요? 아, 장군인데요. 끝났습니다. 그쵸. 여긴 장군이니까요. 뭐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 잡히죠. 오른쪽이 이제 다 잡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길 잡으면 같이 잡겠다잖아요. 아니면은 이렇게 잡으라 하잖아요. 근데 여기가 장군이기 때문에요. 차, 마가 동시에 다 잡힙니다. 그래서 끝이 났고요. 기마 대 기마였어요. 시작은 이렇게 가고 장군을 불렀을 때요. 그러니까 살을 올리면은, 아, 왕이 올라오면요. 뭐 살을 올린다거나요. 여기 가서 잡고 차가 못 오잖아요. 오른쪽에. 차가 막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올리고요. 다시 왔어요. 그 포가 넘어서 포로 잡을 때 포가 지켜주니까 잡을 수 있다 이건데요. 다시 왔고, 만약에 이렇게 따라왔으면요. 이번에는 올릴 생각이었어요. 잡으면 이렇게 잡죠. 포가 넘어가면 차가 잡히니까요. 포가 앞으로 넘어야 되는데, 음, 이러면은 여기 올리니까 포가 이쯤 넘겠네요. 아, 이수 괜찮은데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상이 뭐 이렇게 피한다면 이렇게 가고 이 정도 진행이 있을 것 같고요.
아, 그러네요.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선수니까요. 제가 뭘 피해야 되네요. 여기 잡히네요, 그럼. 음, 이렇게 왔으면 좋은데요. 이렇게 왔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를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쵸. 음, 포가 오면요, 포가 그냥 잡아야 되겠네요. 저 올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잡아야 돼요. 근데 올라왔고요. 제 생각에는요, 이 상이 못 움직이잖아요, 지금. 간접 상장이라서요. 그래서 막으려고 온 것 같아요. 차 달라고 할 때. 그러니까 제가 차를 잡으면 같이 잡겠다는데요. 여긴 포장이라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 수는 사십오 수 정도밖에 진행 안 했는데요. 시간은 좀 오래 걸렸습니다.